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쉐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laughs> 보여드릴 영상은요, 요건 아니에요. <laughs> 요건 아니고요. 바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이것저것 신기한 것들을 준비해왔어요. 첫 번째는 바로 신규 맵이죠. 안개 낀 사거리에서 굉장히 기괴한 일이 발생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와, 무시무시한 게 일어나더라고요. 네디즈가 왜 이거를 넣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화면도 좀 무시무시하네. 자, 화면을 바꿔드릴게요. 두 번째는 샤먼의 포탈을 정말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비밀 위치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직접 해보고 이게 진짜 쓸모가 있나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신규 맵에 접속을 했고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신규 맵의 학교 옥상 위에 어떤 뭔가가 있대요. 그죠? 오유, 뭐 있어 진짜로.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 가만히 있잖아요. 근데 이 물체가 어떤 행동을 하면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빠박이를 대기시켜놓고 달립니다. 저게 뭐지 근데? 근데 이 맵이 굉장히 음산해가지고 나 여기도 너무 보기 싫어. <laughs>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여러분 이 맵 진짜 무섭습니다. 그 화이트 생가 거기보다 더 무서워요, 제가 볼 때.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자, 다 왔어요. 요 앞에 창문에 가면은 이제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 갑니다. 가가지고 여기 딱 왔을 때 바꾼 다음에 썩 하면은 와, 와, 오! 오, 보셨나요 여러분들? 떨어졌어. 밑에 뭐 시체 있나 이거? 와, 뭐야 이거? 진짜네? 일단 밑에 시체는 없고요. 잠깐만, 이거 시체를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럼 이번에는 빠박이를 여기다 두는 거지. 여기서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빠박이를 여기다 한번 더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도 안 무섭지롱. 하나도 안 무섭지롱. 하하하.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자, 트리거 발동 3초 전. 3, 2, 1, 고. 과연 뭔지? 뭐가 떨어질까요? 과연? 과연? 아니야? 저기 있죠? 여기 맞거든요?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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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뭐야? 자, 저 혼자서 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다른 분의 영상을 좀 참고하고 있는데 떨어지는 게 뭔지 보입니다, 이거. 자, <laughs> 쉐바스찬이네 이거. 아, 인형이 떨어지네요. 오, 오, 신기하다. 위에 서 있던 거는 인형이었고요. 뭔가 트리거가 발동되면서 인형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거네요. 오, 뭐야. 오, 방금 보셨어요? 와, 오, 방금 뭐, 오, 아, 이게 떨어지는 것도 보이네. 오, 신기하네. 오, 굉장히 섬뜩하면서 뭔가, 오, 굉장히 소름 끼치는 그런 이스터 에그였네요. 자, 먼저 처음은 군수공장인데요. 자, 여기 해독기가 늘 있죠. 여기서 돌리다가 만약에 온다 그러면 여기입니다. 여기 각을 잡은 다음에 한번 쏙쏙쏙 하면은 여기 어딥니까? 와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포탈이 지금 여기 중간에 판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포탈을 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미리 여기다 하나 뚫어놓고 돌리다가 오면은 바로 이거 타고 쏙쏙쏙 이런 식으로 거의 손절이죠 이거는. 자, 여기서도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라는 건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돼? 하나 둘 셋 쭈르렁. 와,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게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laughs> 바로 이어서 여기다 또 만드는 것 같은데요. 그래, 딱 저 판자가 보였을 때 사이로 지금이다. 슈르렁. 와우, 와우, 야, 대박인데. <laughs> 잠깐만. 와, 저 어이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게 된다고? 이런 식으로? 아니, 샤먼이 군수공장에서 쓸만하겠는데 이러면? 자, 이번엔 여기에요. 여기도 판자가 적어가지고 조금 힘든데 한번 쏙쏙쏙. <gasps> 뭐야? 잠깐만. 야, 판자 두 개를 뛰어넘는데, 와, 이것도 대박이네. 자, 판자 두 개를 뛰어넘었어요. 와, 판자를 아끼면서 지금 포탈을 쓰는 거거든요, 이거. 야, 이 위치 외워놔야겠다, 이거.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 여기입니다. 보통 여기 해독기 뜰 때가 있죠. 이게 뜰 때는 솔직히 도망갈 때가 마땅치 않아요. 이 뒤쪽으로밖에 도망을 못 치는데 여기도 보니까 자리가 하나 있네요. 이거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쏙쏙쏙. 와, <laughs> 뭐야 이거. 와, 아니 이거는 대박, <laughs> 이것도 대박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미리 하나 깔아놓으면은 오면은 그냥 바로 타고 쏙쏙쏙 간 다음에 못 찾을 것 같은데 이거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돌아서 오면 왼쪽으로 가면 되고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도망치면 되고. 야, 여기도 꿀자리예요. 자, 이번에는 이 위치인데요. <laughs> 아니 여기다 <laughs> 포탈을 설치하는데 된다고? 막힌 길인데 이렇게 뚫려가지고 설마 저까지 넘어간다는 건가? 딱 여기 같은데? 자, 이 상태 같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쏙쏙쏙. 와, 어디야 여기? 뭐야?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왜? 야, 이건 너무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게 말이 되냐? 잠깐만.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야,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된다고? 와, 이거 무슨 딴 나라 온 줄 알았어, 나 이거. 지금 어디 나 성심병원까지 날라온 줄 알았어요, 이거는. 야, 이거는 정말 군수공장에서 여러분들 샤먼 꼭 하세요. 와, 샤먼 너무 좋네, 군수공장에서. 와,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이거는 조금 버그가 <laughs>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꿀자리가 있네요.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았어, 나 진짜. 와, 진짜 완전 포탈 전문가들이에요. 자, 이번에는 붉은 성당인데요. 이 붉은 성당에서도 많이 샤먼들을 쓰시죠. 쪽 벽에서 건물 뒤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입니다, 여기. 딱 이 정도 각을 잡고 한번 쏙쏙쏙 쓰면은 바로 반대편으로 넘어온다는 거. 이렇게 이 정도 길이면은 굉장히 크죠. 야, 이건 감시자가 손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거리죠. 엄청 걸어. 아, 지금 뛰어서 와가도 계속 뛰어야 되는데 이 거리를 포탈로 뚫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신기하네요. 자, 여기서 쏙쏙쏙 하고 쓰면은 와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와, 야, 이것도 여기도 중간에 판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관통해가지고 여기까지 그냥 팍 열어버렸어요. 자, 이런 포탈 하나만 있으면은 여기서 어그로를 끌다가 바로 이거 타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또 저쪽으로 가가지고 판자촌으로 들어가면 되죠. 자, 다음 위치는 여긴데요. 자, 보통 이쪽에 해독기가 있으면 이거 돌리다가 감시자 오면 이렇게 피하잖아요. 그때 이제 오른쪽으로 가도 되는데 이쪽에 판자가 있기 때문에 일로 오신 분들 많아요. 근데 여기서 판자를 미리 아끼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했다. 완전히 되고 쏙쏙쏙 하면은 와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중간에 판자가 역시나 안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포탈을 탈 수 있어요. 자, 아니면 이제 여기서 문 따고 있다가 텔레포트 타고 딱 날아오면은 바로 도망가면서 판자 한번 아끼고 바로 이거 딱 타면은 딱 감시자 울죠 이제. <laughs> 감시자는 우는 겁니다 이제. 자, 다음은 이 바위입니다. 사실 이 바위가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여기서 어그로를 끌게 되면은 바로 그냥 판자 내려버리거나 그냥 돌아가지고 빨리 다른 데로 이동하는 편인데 여기서 된다고 이게? 자, 여기서 3, 2, 1 뾰로롱 빠세이! 와! 뭐야 이거? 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서 포탈을 뚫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오는 거. 자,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와, 이거 어떻게 발견했대? 제가 이거 몇 번 바위에서 시도하다가 안 돼가지고 이쪽에서 그냥 시도를 해보니까 여기서 하니까 그냥 단방에 되네요 이거. 마찬가지로 판자를 아끼면서 여기서 이렇게 도는 척 하면서 그럼 감시자는 야, 너 이제 죽었다 하다가 바로 이거 타고 쑥 쏙쏙쏙 하고 유유히 떠나는. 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자, 이번에는 성심병원 맵인데요. 여기도 정말 꿀자리가 있다고 해요. 제가 하는 건 이 테라스가 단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거 여기인데, 자, 이거 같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요. 둘, 셋, 쏘로롱. 와! 뭐야 이거? 이거 한번 여기까지 와지네 그냥. 야, 이렇게 되면은 포탈을 여기다 뚫을 게 아니라 여기다 뚫어놓으면은 이거는 감시가 테라스 넘어와서 와도 이거는 <laughs> 조금, 와, 이거 신기한데? 야, 근데 더 있어요. 여기서 와가지고 딱 이 각도에서 포탈 한번 쏙쏙쏙 쓰면은 와우! <gasps> 저기서 여기까지 또 온 거야? 그럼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 이거 타고 여기서 이거 타고, 와, 대박인데? 타고 여기서 이것도 타고, 지금 이 박스 있잖아요. 이 박스에서 딱 잡은 다음에 하나, 셋, 쏙쏙쏙 하면 와우! 자, 보셨죠? 여러분들? 아니 이거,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자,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그냥 단지 포탈 3개로 지금 건물 몇 바퀴를 도는 거야 이런 식으로. 와, 대박인데 이거? 감시자는 그냥 손절을 할 수밖에 없겠어요 이거. 아, 나 그동안 좀 포탈 이상한 데 설치했구나. 저는 맨날 여기다 그냥 설치하고 딱 나가면서 쏙쏙쏙 한 다음에 허허 나 잡아봐라 하면서 그냥 한 바퀴 돌고 그러다 한 대 맞고 막 이랬는데, 야, 꿀팁입니다 진짜 이거. 자, 또 이 자리에요. 이 자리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각을 잡으시네. 갑니다. 쏙쏙쏙. 와, 뭐야 이거 테라스 안 들어가지네?
오, 대박! 아니, 보통 이렇게 있으면 감시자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아, 테라스 들어갔구나 하고 이제 테라스로 넘어올 거 아니에요. 특히 뭐 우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으로 날라오거나 들어가거나 건물 안으로. 근데 이거는 페이크인데? 와우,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걸 어떻게 발견하셨대요? 아니, 백날 천날 포탈을 많이 쓰면서도 이런 걸 잘 몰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규 맵 학교 옥상에서 뭔가가 떨어지는 그런 Easter egg도 발견해봤고요. 그리고 특히나 대박인 게 이 샤먼을 되게 잘 쓰는 법, 이 샤먼의 꿀 같은 그런 포탈 정보를 많이 드렸어요. 저도 이거를 제보를 받았는데 와, 이 정도일지는 정말 몰랐는데, 근데 여러분 조금 어렵습니다. 숙달되지 않으면은 만들기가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자, 오늘의 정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는 영상이 있거나 이렇게 신기한 영상이 있으시면은 제 메일 주소로 제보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쉐끼루.